세금테크 13월의 급여 연말정산 빼앗길 것인가 지킬 것인가? 연말정산 작년과 달라지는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놓치지 말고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공제 항목이 신설되면서 카드 사용 증가분에 대해 추가로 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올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작년보다 5% 이상 더 썼다면 초과한 금액의 10%를 100만원 한도에서 추가로 공제해줍니다. 2024년 1월 1일부터 2026년 1월 1일까지 혼인신고를 하는 종합과세소득이 있는 부부를 대상으로 1인당 50만원씩 최대 100만원을 공제합니다. 재혼 여부나 나이에 관계없이 생애 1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급여 비용 중 실제 지출한 본인 부담금에 한해 세액을 공제해줍니다. 의료비 세액공제는 본인과 부양가족의 의료비 지출액의 15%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 소득공제 한도 상향. 총급여 7천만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는 청약저축 납입액의 40%를 근로소득에서 공제받을 수 있어요. 이때 공제 대상 납입 한도가 기존 연 240만원에서 연 300만원으로 확대됩니다. 장기주택저당 차입금 이자상환액 소득공제 한도 높아졌습니다. 원래 해당 주택의 기준시가가 5억 원 이하일 때만 혜택을 받을 수 있었는데 6억 원 이하로 완화됐습니다. 소득공제 한도도 최소 300만원, 최대 1,800만원에서 최소 600만원, 최대 2천만원으로 조정됐습니다. 세금 혜택을 크게 줄여 고액 기부자들의 기부 의욕을 꺾는다는 비판을 받았던 현행 소득세법인 기부금 특별세액공제 제도를 내년 1년 동안 한시적으로 도입합니다. 원래 1,000만원 이하의 기부금은 15%, 1,000만원 초과 기부금은 30%의 세액을 공제했지만 2024년 1년 동안 기부한 내역 중 3천만원을 초과하는 고액 기부금에는 40%의 공제율이 적용됩니다. 월세 세액공제 소득기준 및 한도 상향. 원래는 총급여 7천만원 이하의 무주택 근로자와 사업자만 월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었지만 8천만원 이하로 소득 요건이 완화, 공제 한도도 기존 750만원에서 1천만원으로 높아졌습니다. 자녀세액공제 확대 세법 개정으로 24년 1월 1일 이후 신고하거나 연말정산하는 분부터 공제 대상에 손자녀가 추가되어 8세 이상 자녀는 1명이면 연 15만원, 2명이면 35만원, 3명 이상이면 연 35만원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본인 65세 이상 부양가족, 장애인에 대해서만 의료비 공제 한도가 없었어요. 올해부터 6세 이하 자녀도 한도 없이 의료비 전액 공제받을 수 있어요. 기존에는 급여 7천만원 이하 200만원 한도 안에서 근로자에게만 적용되었던 산후조리비 세액 공제가 올해부터 모든 근로자에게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연말정산 올해 달라지는 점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큰 힘이 됩니다.